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4장 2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이 피곤하였으니, 이날이 언젠가요? 요나단이 먼저 블레셋을 쳐들어가서 블레셋 군들을 지금 다 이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피곤할 수밖에 없죠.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경계합니다. 저녁 곧 내가 원수에게 보복할 때까지 아무 음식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을 맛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해. 피곤하고 배고픈데 이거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사울의 잘못된 리더십으로 백성들이 또 한 번의 힘듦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 즉, 근데 땅에 꿀이 있었습니다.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어요. 그 꿀을 못 먹었어요. 사울이 무서워서. 그런데 그 아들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에 듣지 못했습니다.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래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러니까 눈이 밝아질 정도로 피곤함이 없어지고 이 힘을 되찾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도움이 된 거죠. 근데 요나단은 그 아버지의 맹세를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 꿀을 먹게 됩니다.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합니다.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백성이 다 피곤하고 있습니다. 이 음식물을 먹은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 이거 하나님이 한 말 아니잖아요. 본인이 그냥 자기 기분으로 한 것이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말을 지금 사실 한 거예요. 그래서 요나단이 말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구나. 보라, 내가 이 꿀 조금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는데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에 더 많지 않았겠느냐? 더 힘을 얻지 않았겠느냐? 우리 아버지가 곤란하게 만든 것이다. 그 중요한 거 아니다라고 요나단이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어리석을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하나님께 여쭤보고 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 사울처럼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할 때가 우리에게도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이죠. 오늘도 내 기분, 내 감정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이라면 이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을까? 하나님이라면 오늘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주님께 여쭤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꿀을 먹은 요나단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말씀은 내일 같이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리석은 자가 될까 두렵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달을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지도자를 다시 뽑았습니다. 대통령 또 모든 또 지방선거에서의 당선자들 함께해 주셔서 정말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시고 많은 백성들에게 힘을 주는 그런 지도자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